구 번입니다. 순환소수 이 점 육팔 순환마디 일, 이것을 분수로 나타내려고 합니다. 이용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식을 체크해 보라고 하네요. 자, 그러면 저는 이 순환소수를 순환마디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그럼 이 점 육팔 일일일일일일 이렇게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. 자, 여기 보시면 지금 보이는 이 일일일일 반복되는 걸 제외해줘야지 제가 이것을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데요. 그래서 저는 이 식에다가 우선은 한 칸, 두 칸, 세 칸, 그러니까 천을 곱한 식을 계산을 해보시면 이육팔일 점 일일일일 이렇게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자, 두 번째 백을 곱해주시면 이번에는 이백육십팔 점 일일일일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. 이때 이제 두 개를 빼주시면 여기 보이시는 반복되는 게 다 사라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. 따라서 천 엑스 빼기 백 엑스를 이용해야지 우리는 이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겁니다. 답은 오 번입니다.